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자동차는요, 가성비 좋게 준비한 그랜저 HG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 이 그랜저 HG 정말 대한민국 자동차계의 한 획을 그은 명차 중에 명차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우수한 성능으로 지금까지도 이 HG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은 30만 킬로는 우습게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40만 킬로까지도 충분히 타낼 수 있는 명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단돈 800만 원도 안 하는 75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의 HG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나오고 있는 그랜저는 GN7이라고 해서 옛날 이 HG만큼의 명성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 CF 본 적 있나요? 친구가 어떻게 지내냐는 말에 그랜저로 대답을 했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랜저니까 그런 CF를 찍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어마무시한 명성. 그 당시에 이 그랜저를 끌고 다닌다는 거는 성공한 사람들만 끌고 다닐 수 있다고 할 정도로 아주 명품 플래그십 세단의 모델이었잖아요. 하지만 이 자동차가 오늘 단돈 750만 원밖에 안 한다? 여러분들 정말 땡 잡으신 겁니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자동차는요, 그랜저 2.4, 3.0 모델이 아닌 2.2의 디젤 자동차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가솔린 모델들보다 연비 자체가 아주 우수한 녀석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연비 자체가 고속 연비로는 18km까지 충분히 뽑아낸다고 하고요. 도심 연비에서도 12km까지는 나오는 아주 우수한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자동차고요. 이 그랜저 HG를 소개해봐라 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 넓은 실내 공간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주 탁 트인 시야감, 운전자와 탑승자를 고려해서 만든 이 넓은 공간성이 정말 첫 번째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자동차들도 충분히 넓게 잘 뽑히지만 이 그랜저만이 소화해낼 수 있는 시트 포지션이라든지 곳곳에 있는 이 수납 공간함들, 이런 거는 확실히 이 명차 중에 명차 그랜저 HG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매력적인 포인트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다고 이 그랜저가 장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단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 이거는 그랜저만이 아니라 현대 자동차의 단점입니다. 바로 이 당시에 출시를 하고 있던 세타2 엔진. 야, 이거 그 당시에는 정말 온갖 괴담들이 많았어요. 세타2 엔진 타고 다니면은 뭐 차가 가다가 뻥 터진다, 불난다, 이런 고민들이 많았는데 안심하셔도 됩니다. 현대 자동차에서 우습게 뭐 5만 킬로, 10만 킬로, 5년, 10년 이렇게 보증을 하는 게 아니에요. 세타2 엔진 한정 평생 무제한 보증 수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엔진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될 만한 자동차죠.
또한 그랜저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대한민국 최초 LCD 계기판. 와, 시인성 정말 죽여주지 않나요? 정품 내비게이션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 2채널 블랙박스, 버튼 시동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여기서 잠깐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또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명차는요, 대한민국, 이제는 대한민국의 명실상부 대표 브랜드죠. 제네시스 EQ900이라는 자동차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언제나 봐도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자동차지 않나요? 여담이지만 저 어릴 때 이 제네시스 EQ900은요, 정말 중소기업 사장님들급, 아니면 임원진, 아니면 진짜 내 친구 아빠 중에 잘 사는 집안들 있잖아요. 그런 아빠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였어요. 뭔가 좀 회장님 같은 포스가 느껴지는 자동차랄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네시스 EQ900 5.0 모델은요, 1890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때 당시 이 자동차가 출고 가격을 비교를 해보자고 하면요, 와, 어마무시한 감가가 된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5.0이라고 하면 CC가 정말 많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 당시에는 지금 나오는 자동차들하고는 조금 내용이 달랐어요. 내용 자체가 아예 달랐던 게 정말 힘 좋고 CC 높고 이게 부의 상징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자동차들 보세요. 벤츠 S클래스 뭐 2억 가까이 하는 것도 4000cc 뭐 요 정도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겉만 번지르르하게 만들어놨지 내용물이 안 좋다는 말이죠. 하지만 5000cc의 가솔린 배기량을 갖고 있는 이 EQ900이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는요, 진짜 어느 차량 벤츠 S클래스가 다가와도 꿀리지 않을 정도의 성능과 힘과 편안함, 럭셔리를 제공하는 자동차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제가 좀 아빠 차에 탄 느낌이지 않나요? 정말 럭셔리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요즘에는 잘 표현을 해내지 않지만 이 실내의 이 우드 라인 같은 거 옛날에는 정말 부의 상징이었잖아요. 하지만 이런 대형 플래그십 모델의 이런 우드 라인과 크롬 몰딩 조합 자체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랄까? 굉장히 럭셔리한 모습이 잘 들지 않나요? 고급 차량답게 블랙 베젤의 레이아웃 자체도 아주 고급스럽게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E클래스, 그랜저 막 이런 급의 애들은 썬루프가 꼭 있어야 된다 생각이 드는데 이 자동차는 썬루프가 없어야 됩니다. 위쪽이 전부 다 알칸타라 재질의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고 뭔가 내가 고급차에 탔구나 하는 그런 안락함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느껴지는 자동차인 것 같은데요. 확실히 이 당시에 성능도 좋고 옵션도 많게 출고가 된 모델답게 1열에서는 뭐 부족함 없이 만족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맛에 이런 플래그십 모델을 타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와, 2열 공간이 정말 기가 막힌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거는 또 이런 게 굉장히 좋죠. 시트 포지션이 조절이 된다는 거. 등받이라든지 허리받이, 뭐 엉덩이 부분 조절까지도 정말 편안하게 돼서 2열에서도 주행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만한 자동차고, 이런 햇빛 가리개 같은 기능이 2열 승객을 정말 고려를 많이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자동차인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명차 중에 명차였죠. 그랜저 HG 한 대와 EQ900이라는 자동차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정말 가성비 좋게 두 차량 모두 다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